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직도 밥 한 끼를 제대로 챙기기 어려운 결식우려 아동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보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결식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된답니다. 댓글 하나에 도시락 하나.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성의 올레드 게이밍 모니터 오디세이 G95sc, 모델명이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좀 여튼 저는 oled G9이라고 이렇게 부를게요. 자, unbox 영상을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제가 영상 링크가 나오게 할 건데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리뷰를 진행하면서 확인해달라, 체크해달라고 요청해 주신 내용들이 계속 추가되다 보니 리뷰 영상의 길이가 꽤 길어졌습니다. 자, 그만큼 이 모델에 대해서 살펴본 내용을 시원하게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빡시게 사용해보고 전해드리는 내돈내산 리뷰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49인치 크기 5120에 1440 해상도 240Hz 주사율을 지원하며 32:9 비율, 그리고 1800R의 곡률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올레드 패널이고요. 이미지 처리를 위해 Neo Quantum Processor Pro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네, 일단 그렇다고 해요. 자, 제품 디자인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내 디자인이 잘 빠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후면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한데 모니터 후면 중앙에 Core Lighting Plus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광량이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가깝게 붙여놓고 깜깜한 밤에 불 다 꺼놓고 쓰는 게 아니라면 모니터 뒤에 RGB가 있구나라는 걸 느끼기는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RGB preset은 몇 가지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또 화면 이미지를 인식을 해서 화면 이미지 톤에 맞춰서 컬러가 바뀌는 싱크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 근데 그런 기능이 있다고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취지는 좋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광량이 네. 모니터 후면 하단에 조그 다이얼이 있습니다. 전원을 켠다든지 볼륨을 조절하는 식의 조작이 가능하지만 이 리모컨을 사용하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그리고 포트의 경우는 마이크로 HDMI 2.1 포트가 있고요. DP 1.4 포트, 그리고 full size HDMI 2.1 포트, 그리고 USB 3.0 버전의 C타입 포트가 3개가 있습니다. 자, 이외에 무선 디스플레이 연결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하는 device가 있다면 무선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무선 디스플레이 연결은 최근에 많이 익숙해지셨겠지만 스마트폰 미러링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딱히 신기할 건 없고요. 사용을 해보면서 좀 불편했던 부분은 USB 허브 부분이라고 봐야 될 건데 모두 C타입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성이 딱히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모바일 쪽을 생각을 해본다면 아이폰을 제외하고는 죄다 C타입이니까 그러려니 하겠는데, 범용성을 생각을 한다면 이건 PC 모니터잖아요. 그러니까 A타입을 좀 고려해줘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unboxing에서 봤었던 구성품 중에 이런 USB 케이블이 있었잖아요. 이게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A타입 연결을 위해서 제공하는 젠더인데 이게 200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인데 전용 C타입 케이블 하나도 제공하지 않는다는 건 개인적으로는 좀 짜다. 예, 삼성이 좀 많이 짰다. 재용이가 좀 짰다. 일단 화질, 뭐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화질 너무 좋습니다. 뭐 VA, IPS 이런 기존 모니터 패널 방식과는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니터 패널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색상 전역의 경우는 sRGB 100%, ODB RGB 96%, DCI-P3 99%, NTSC 94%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OLED스러운 색상 전역값을 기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잘 나왔다고 제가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OLED 패널을 사용했는데 이 정도는 나와주는 게 당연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밝기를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게 좀 문제긴 해요. 일단 SDR 기준으로 측정했을 때 최대 230.8니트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자, 스펙상으로 SDR 밝기 값이 250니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HDR 부분에서는 VESA Display HDR True Black 400 인증을 받았는데, 자, 이 밝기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각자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되기 때문에 뭐 제가 딱히 결론 지어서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단 제가 느낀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뭐 이 모델뿐만 아니라 다른 OLED 모니터들을 봤을 때도 현재 전반적으로 OLED 모니터들의 스펙상 밝기 값이 꽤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OLED 모니터들의 이 명암비 특성으로 인해서 체감되는 밝기 부분에서는 딱히 어둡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요. 자, 그렇지만 HDR의 경우라면 아무래도 이제 스펙상 피크 밝기가 낮기 때문에 HDR은 없는 것보다는 낫지만 개인적으로 쓸만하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모델에서의 보는 어떤 그런 HDR은 자, 색상 정확도는 제조사의 factory cali 부분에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소 0.23, 최대 4.87, 평균 1.63으로 잘 나왔지만 OLED라는 부분을 감안을 해본다면 이것도 뭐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딱 so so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걸 가지고 와 엄청 잘 나왔다 뭐 이렇게 말하기에는 그렇죠. 다른 OLED 모니터들도 비슷하거든요. 자, OLED는 게이밍 모니터에 있어서 상당히 잘 어울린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응답 속도일 겁니다. 뭐 VA, TN, IPS가 PC 모니터 시장에 있어서 늘 다퉜던 내용이 뭐 색감과 잔상이었던 걸 생각해 본다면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죠. 화질은 이미 말씀을 드렸었고 올레드가 시야각 측면에서도 탁월하다라는 건 이미 다들 아실 겁니다. 물론 이 모델처럼 이렇게 곡면형의 길쭉한 제품은 사실 시야각이 크게 의미는 없겠지만, 반면에 잔상 부분에 있어서는 이 0.03ms의 응답 속도로 UFO 테스트 화면을 보시면 네, 답이 나오죠. 자, 그럼 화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요. 화질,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에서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화질 정말 좋고요. 또 응답 속도 정말 좋고, 그래서 게임에서는 정말 좋고 너무 좋은데 뭐 이걸 딱히 표현할 방법이 이 모델의만의 어떤 장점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올레드 모니터들의 전반적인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단 HDR은 자, 그럼 이제 이 모니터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32:9의 화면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모니터들이 16:9, 그러니까 16:9 비율이 레퍼런스 화면 비율이라고 본다면 32:9 비율은 변종이죠. 뭐 대체 저런 길쭉한 화면으로 뭘 할 수 있을까? 뭐 그래서 뭐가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자, 일단 해상도를 보면요. 2560에 1440 해상도의 모니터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쵸, 그냥 QHD 모니터 두 개 붙여서 쓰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그것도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비용적으로도 훨씬 저렴하겠죠. 그런데 이런 모니터를 왜 쓰냐? 의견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지만 1차적으로는 좋게 말하면 감성이고 나쁘게 말하면 네, 깐지입니다. 깐지. 뽀대가 나잖아요. 어쨌든 모니터 두 개가 뚝 갈라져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제품이 보여주는 어떤 압도적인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런 게 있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를 넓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이점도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주식하는 분들이 혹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좌우로 긴 모니터 같은 경우는 또 사진이라든지 영상 편집 작업하는 분들한테 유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게임에서는 어땠을까요? 어차피 이게 뭐 게이밍 모니터의 어떤 그런 색깔이 좀 강하고 보통 우린 그렇게 접근할 테니까 게임에서 중요하겠죠. 자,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적인 모니터 비율은 16:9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게임들도 16:9 비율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율의 모니터에서 게임의 그래픽이 어떻게 나올까라는 궁금증도 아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몇 가지 게임을 구동을 해봤습니다. 16:9 비율과 32:9 비율의 차이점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와이드 모니터 하면 떠오르는 게임이죠. 롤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32:9 비율의 화면을 보면 좌우 시야가 상당히 넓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그럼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16대 9 비율과 비교를 하면 어떨까요? 자, 녹화된 화면으로 좀 깔끔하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롤의 경우는 위아래로 이미지 비율은 동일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시야는 넓어졌죠. 그러니까 롤 같은 경우는 32대 9 비율의 모니터를 사용하면 더 넓어진 시야를 얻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FPS 게임에서는 어땠을까요? 배틀그라운드를 살펴볼게요. 배그도 32대 9 비율을 지원합니다. 보면 좌우 시야가 상당히 넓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16대 9 비율의 화면과 비교를 해보면요, 배틀그라운드에서의 32대 9는 위아래가 상당히 잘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는 위아래를 자르고 좌우를 늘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모니터의 문제라기보다는 32대 9 비율을 지원하는 게임들의 경우 잘리는 것 없이 좌우 시야를 늘려주는 경우도 있고, 또 배틀그라운드처럼 위아래가 잘리고 좌우가 늘어나는 형식 등 어쨌든 다양한 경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마다 표현되는 그래픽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뭐 개인 간에 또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좌우 시야가 넓어서 좋다라고 단정지어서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이건 여러분들 각자 판단할 부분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자, 32대 9 비율 모니터라고 하면 레이싱 게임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포르자 호라이즌을 살펴보면요, 32대 9 비율의 경우 상당히 시원한 느낌을 받습니다. 화면 자체가 시원하죠. 그냥 좌우가 딱 넓어지니까. 자, 녹화된 영상을 통해서 비교를 해보면 시야 차이가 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32대 9 비율로 넘어오면서 위아래 잘림 없이 좌우 시야가 그대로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히려 32대 9 비율은 마치 게임에서 우리가 이제 FOV 값을 조절한 것처럼 보이는 부분도 좀 있는데 16대 9 비율보다는 제가 느꼈을 땐 훨씬 사람의 시야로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도 모니터 중앙에 딱 앉아서 게임을 해보면요, 이 좌우 부분이 시야가 딱 들어차는 느낌을 받습니다. 확실히 레이싱 게임에서 32대 9 비율은 굉장히 좋은 경험을 제공하고 미친 몰입감을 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싱 게임이랑은 정말 궁합이 잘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최근 많은 분들이 하고 있고 저도 수술 받고 나서 쉬면서 좀 자주 했었던 디아블로 4를 살펴보겠습니다. 디아블로 4는 32대 9 비율을 완벽하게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좌우가 잘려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뭐 대략 21대 9 비율까지만 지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16대 9 비율과 비교했을 때 좌우 시야가 넓어짐으로 인해서 이 플레이 환경에서, 그러니까 몹이 반응하기 전에 먼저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등 조금 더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아블로 4는 완벽하진 않지만 뭐 제가 해봤을 때 요 정도면 괜찮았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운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OLED G9은 내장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5W 스피커 2개를 탑재했는데, 그쵸, 5W. 출력이 참 그렇긴 한데 어쨌든 5W 치고는 출력이 괜찮았습니다.
Mm, yeah. Oh, make it love, make it love, make it love. You light a fire inside of me when you put it on. Dynamite under my skin, make me wanna take it off. Pulling my threads like a sweater, love me louder forever. Baby, I'm barely holding it together. Crashing to me right now, turning me inside out. On the top, make it loud, make it loud, make it loud by yourself.
Guys, I don't mean to alarm anyone, but we've got a dust storm blowing up along your route.
<laughs> 완벽해요.
What? No! Not perfect! Not perfect!
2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좋은데요? 멋지게 달릴 때를 찾아보죠.
Not too much tearing it up, though, right?
<laughs> 절 믿으세요.
Well, you're literally inside a sandstorm now, so have fun, I guess.
AI 사운드 최적화 플러스라는 그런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름 기대를 했지만 솔직히 그렇게 좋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모니터 탑재 스피커 치고는 괜찮은 편인데 또 TV에 탑재된 스피커보다는 아쉽고, 그러니까 스피커 출력을 메인으로 삼고 싶으시다면 좀 퀄리티를 생각한다면 사운드바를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냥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없는 것보다는 낫고 모니터 내장 스피커 기준에서 본다면 괜찮다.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보죠. 자, 다음으로 기능적인 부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화질 좋고 OLED라서 응답 속도 좋고 그 다음에 32:9 비율에 대해서는 이렇게 살펴봤죠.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의 핵심적인 부분은 거의 다 살펴봤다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만 두고 본다면 32:9 비율에 대해서는 호불호는 있겠지만 모니터로서는 잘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런데 이 모델은 삼성 TV에 탑재되는, 그러니까 아크에서 본 것 같은 이 타이젠 OS를 탑재하면서 몇 가지 추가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삼성 스마트 TV에서 지원하는 그 스마트 기능을 모니터도 지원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플을 통해서 이게 OTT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일단은 네, 올레드라서 화질은 좋아요. 확실하게 화질 좋고 이 잔상 부분에서도 굉장히 이점이 있는데, 아까 유튜브는 꽉 차서 나왔죠. 그거는 32:9 영상을 틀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거는 이렇게 잘립니다. 좌우가 잘려요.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 삼성 SmartThings 허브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뭐 연결해 놓은 게 있고 이제 여기에 허브 기능을 필요로 해서 사용해야 된다고 하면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에서 그걸 지원해요. 그냥 TV에서 경험했던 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뭐 웹캠을 연결해서 구글 미트 같은 화상회의 어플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삼성 TV 플러스도 있기 때문에 그걸로 간단하게 컨텐츠 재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게이밍 허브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면 좋아 보일 수가 있는데, 문제는 활용만 잘하면 없는 것보다는 뭐 훨씬 좋은 게 사실이긴 하지만 TV에 최적화되어 있는 OS를 그대로 가져오다 보니까 이 제품이 PC 모니터라는 부분에서 두고 봤을 때 불편함이 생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조작을 리모컨으로 하게 되는데 PC 연결 시 나오는 게임바와 설정에서 조작하는 내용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게임바로 가든지 혹은 설정으로 가든지 이 두 개를 오가게 되는데, 일단 이 설정을 한 번에 부를 수가 없어요. 뭐 게임바 같은 경우는 이 재생 버튼을 오랫동안 꾹 누르고 있으면 뜬다든지, 그리고 이제 그 메뉴 같은 경우 설정 메뉴도 여기에 설정 메뉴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홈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 메뉴가 나오는데, 거기서 또 이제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바로 할 수 있는 메뉴들이고, 오른쪽 끝까지 쭉 가면 이제 설정 메뉴가 나와요. 그래서 뭐 쓰다 보면 이제 여러 단계를 좀 거쳐야 되고, 또 이런 그 메뉴를 불러오고 하는 어떤 그런 전환되는 속도가 빠른 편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익숙해지면은 뭐 적응이 되면 괜찮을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이유 때문에 사용하다 보면 내가 모니터를 쓰고 있는 건지 TV를 모니터로 쓰고 있는 건지 헷갈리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자, 다음은 지난 아크 때도 제가 지적했던 부분인데, multi-view를 지원을 하면서도 정작 이 multi-view를 사용하기가 참 애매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좌우가 긴 모니터에서 multi-view를 쓴다라고 하면은 이런 걸 떠올릴 수가 있을 거예요. 작업을 하다 혹은 뭐 게임을 하다가 잠시 쉴 때 한쪽에는 뭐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뭐 OTT 영상을 띄우고, 반대편에는 그냥 작업창이라든지 게임창을 띄워놓고 그렇게 좀 이렇게 좀 쉰다, 영상을 본다, 이런 걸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모델은 아크 때도 그랬지만 multi-view에서 OTT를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유튜브도 지원을 하지 않아요. 자, 이게 multi-view 화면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건 제가 이제 최근 사용했던 그 프리셋이고, 화면을 추가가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그 소스에 추가시킬 수 있는, 한쪽에서 볼 수 있는 건데, 그냥 멜론, 그 다음에 윈도우, 그 다음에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 그리고 이거는 모바일, 그러니까 스마트폰. 그리고 이건 노트북인데 요거는 유선 연결이 아니라 이제 무선 그 화면을 송출하는 무선 스트리밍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웹캠 화면이에요. 이 DP 포트와 HDMI 입력을 함께 나눠서 보여준다든지 혹은 스마트폰의 화면을 함께 띄워준다라는 식으로는 쓸 수가 있어요. 따라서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ulti-view로 좀 전에 이야기했던 OTT를 띄우는 방식으로 쓰고 싶다라면 그냥 스마트폰 미러링 화면을 갖다가 multi-view로 띄워놓고 스마트폰에서 이제 OTT를 미러링으로 해서 이렇게 띄우는 방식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쓴다면 쓸 수는 있는데 뭔가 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르죠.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이 부분은 개인마다 활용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테니까 뭐 이렇다라는 부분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빅스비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처럼 일정 등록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 되는데, 뭐 Hi 빅스비, 오늘 날씨 알려줘,
현재 양산시 북부동은 화창하며 오후 6시쯤 비 소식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 Hi 빅스비, 끝말잇기 할래?
그 말 후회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저부터 시작할 거거든요. 칼륨.
자, 그리고 OLED라고 하면 다들 걱정하시는 그 번인, 뭐 최근에 출시된 OLED TV부터 다양한 번인 방지 기술이 탑재되는 게 추세인데 이 모델도 번인 방지 기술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쓰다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뭐 대략 한 1, 2분 단위로 픽셀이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뭐 나름 OLED 번인 방지 기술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번인에 대한 걱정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거를 설명을 드릴까 말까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 <laughs> 지금도 굉장히 영상 길이가 길어져 버렸으니까 이 게임 허브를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좀 확인해 달라고. 자, 이게 TV에 먼저 탑재되었던 기능이 모니터로 흘러 들어온 건데, 자, 삼성이 아무리 이 게이밍 허브 기능을 특징이라고 홍보하더라도 실제로 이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어쨌든 부가적으로 사용자는 비용을 내야 됩니다. 이 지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사실 일반적인 유저들 기준에서는 있으나 마나한 기능이 맞아요. 이게 어떤 기능인지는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데, 이 게임 허브에서 보시면 여기 앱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엑스박스와 그 다음에 지포스 나우, 이 두 가지 어플이 깔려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지원을 합니다. 자, 일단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는 게임패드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제가 쓰고 있는 이제 엑스박스 엘리트 패드 2세대 모델을 가지고 와봤는데, 자, 게임패드가 연결이 되면요, 지금 이 모니터 메뉴 있잖아요. 메뉴를 이렇게 패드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엑스박스 앱을 제가 실행을 시켜 볼게요.
이거 계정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저는 미리 이제 제 계정을 등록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접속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밑에 굉장히 다양한 이제 게임들이 이렇게 목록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이 게임들이 클라우드 게이밍을 지원을 하는 게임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임들은 이제 클라우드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제가 이제 좋아하는 게임 중에 그 용과 같이가 있는데 용과 같이를 한번 제가 여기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모니터에는 아무것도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모니터는 무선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고 엑스박스 앱을 통해서 클라우드로 게임을 실행해서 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게임은 또 제가 구입한 것도 아니고 멤버십 구독이 되어 있어서 그냥 쓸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제 구동 화면이 좀 지나가고 나면 이제 게임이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게임이 실행됐죠. 자, 이런 식으로 마치 이제 뭐 콘솔 기기라든지 이렇게 연결해서 하는 것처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 모니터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기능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엑스박스 게임패드 구독하시고 있으면 그냥 인터넷이 되는 환경이면 아주 오래된 그냥 구형 PC든 사양 안 줘도 돼요. 그냥 거기서도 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게이밍을 하기 때문에 클라우드 게임 그 서버 측에서 32:9 비율을 지원을 안 해주기 때문에 어쨌든 잘립니다. 예. 그냥 이렇게 잘리는 화면으로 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뭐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셨을 텐데 이걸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신기하다고 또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이 모니터가 없어도 여러분들 그냥 멤버십 구독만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 PC에서 뭐 PC 사양 전혀 관계없이 아주 오래된 PC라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만 구동이 되면 돼요. 자, 그럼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니터로서의 성능 부분만 두고 본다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잘 나왔다고 생각돼요. 딱 이 정도 사이즈에 어울리는 해상도로 나와줬고 또 OLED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32:9 비율은 호불호의 영역이니까 뭐 여러분들 각자 느끼는 부분이 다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외 기능적인 부분들은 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TV에서 가져온 티가 너무 강하고 또 그로 인해서 사용하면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이야기할 부분들은 아니라서 이것도 뭐 호불호의 영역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가격은 삼성에서 밝힌 제품 정가가 270만 원이라고는 하는데 뭐 이건 아무래도 봐도 구라인 것 같고요. 뭐 사전 예판 때 공홈에서 쿠폰 날려서 240만 원에 판매했었던 걸 지금은 이제 예고 기간 끝났다고 해가지고 공홈 기준으로 259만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자, 제가 리뷰에서 말씀드렸던 스마트 기능이 필요 없다고 생각된다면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G9 그 G95sc 모델이 있어요. 그 모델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모니터 기능만 있고 오디세이 일반 모니터와 동일한 OSD를 사용을 하는 녀석입니다. 자, 그렇지만 G95SC라든지 G93SC라든지 어쨌든 둘 다 200만 원이 넘어가는 상당히 고가형 제품입니다. 그런데 비싼 건 맞는데요. 이게 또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다른 경쟁 제품들과 또 비교를 해보면, 야, 내가 삼성 칭찬하고 싶진 않은데 삼성이 어쩐 일인지 제품 가격을 상대적으로 싸게 내놨어요. 자, 이거는 삼성이 제품 가격을 의도한 건지 아니면 뭐 경쟁 모델들의 가격이 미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와이드 비율의 경쟁 모델이라고 한다면 그나마 지금 봤을 때는 LG 울트라기어 45GR95QE라든지 커세어 제온플렉스 45WQHD 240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떠올려 볼 수가 있을 겁니다. LG 울트라기어 45GR95QE가 오픈마켓 최저가 기준 248만 원이에요. 커세어 제온플렉스가 299만 원입니다. 자, 게다가 이 모델들, 방금 말씀드린 그 두 모델은 3440에 1440 해상도의 45인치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왜 삼성이 어쩐 일로 제품 가격을 이렇게 내놨을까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이제 아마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영상 보는 분들 중에 뭐 LG에서 49GR85DC라고 해가지고 5120에 1440 요거랑 동일한 해상도에 32:9 모니터 출시하던데 그거는 가격이 179만 원으로 훨씬 싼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근데 그거는요, VA 패널이잖아요. 그렇죠? VA 패널의 응답 속도가 1ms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 믿는 분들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래서 그 모델은 경쟁 모델로 그냥 넣지 않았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요 32:9 비율의 OLED 모니터에서는 그래요. 예. 현 시점에서는 이 녀석이 가장 최선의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제품이 보여주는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 어떤 이런 어떤 그런 갬성에 홀려가지고 이 제품을 구입하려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 번 더 제품의 사용성과 제가 또 오늘 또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내용을 참고해서 이게 나한테 호인지 불인지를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리 가격적으로 이 모델이 잘 나왔다라고 해도 비싼 건 변함이 없어요.
200이 넘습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가격이에요. 따라서 혹시라도 이 제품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민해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비싸다고 대신 구입해서 좀 살펴봐 달라고 요청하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